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난 시간에는 저강도 훈련에 대하여서 짤막하게 소개하는 영상을 살펴보았는데, 제가 이제 영상을 보니까 설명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서 오늘은 보충 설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의 현재 주제는 체력 증진입니다. 경기장에서 덜 지치기 위해서죠. 자, 체력을 좋게 만든다는 것은 결국 여러분들의 심장이 튼튼하다는 것입니다. 자, 박지성 선수의 별명이 두 개의 심장이었죠. 체력이 그만큼 좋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결국에는 심장을 튼튼하게 만들면 체력이 좋아진다는 얘기인데 왜 그런지 잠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운동을 고강도로 하게 되면 숨이 차오르는 것을 느낍니다. 보통은 이런 소리를 내게 되는데, 자, 내 몸이 산소를 달라고 신호를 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몸한테 산소를 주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자, 당연히 숨을 쉬는 거겠죠. 이렇게 숨을 들이마시게 되면은 산소는 코와 입을 통해서 폐로 들어오게 되면서 심장과 교류하여 피를 통해서 몸속으로 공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피라는 자동차를 타고 심장이라는 톨게이트를 지나서 몸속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야. 지나가야 하는 차는 100대인데 톨게이트가 공사 중이라 통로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겠습니까? 당연히 목적지에 도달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차는 막히겠죠. 몸에서는 빨리 산소 좀 달라고 난린데 오래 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차들은 보다 더 빨리 지나갈 수밖에 없고, 왜냐? 몸에 필요한 걸 빨리 채워줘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심장 박동수가 높아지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높은 심장 박동수를 유지하면서 경기를 뛰고 있으니까 호흡이 안 떨어지고, 너무 힘들어, 다리가 말리고 이제 근육 경련이 오고 그러는 겁니다. 결국 그게 체력이죠. 이 저강도 훈련은 이 톨게이트를 뚫어주는 것입니다. 갑자기 5개의 통로가 더 생겼네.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동차가 막힘없이 지나갈 것입니다. 그때는 이제 천천히 가도 되겠죠. 심장 박동수가 내려가고 호흡이 떨어지고 지치지 않고 경기를 뛰는 것입니다. 자, 이것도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다른 예를 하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컵을 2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것들은 각각 심장이고 이 컵 안에 들어있는 피로 이 그릇을 가득 채워야 합니다. 이 그릇을 가득 채워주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지쳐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빨리 채워질수록 우리는 호흡이 빨리 돌아오게 되겠고, 그러면은 다시 경기를 집중해서 뛸 수가 있겠죠. 어떤 컵이 더 적은 횟수로 더 빨리 이 큰 그릇을 채울 수 있을까요?
당연히 큰 컵입니다. 자, 훈련이 잘 되지 않은 선수, 아니면은 운동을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일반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컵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 컵을 이 컵으로 바꿔주는 훈련 방법이 저강도 훈련이고, 이 원리를 이해해야만 효과적으로 또 효율적으로 오버트레이닝을 하지 않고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선수가 축구만 잘하면 되지, 이런 것도 알아야 돼? 라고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답이고요. 축구를 보다 덜 지치고 하려면은 이런 것도 알아야 합니다. 자, 이제 심박수를 계산하는 방법은 제가 전 영상에서 소개를 드려서 그것을 이해하는 데는 별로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또 얼마나 이 훈련을 해야 되냐라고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운동은 저강도 훈련이 80%, 고강도 훈련이 20%, 즉 10번을 운동을 하게 되면은 8번은 저강도, 2번은 고강도 훈련으로 가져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비율이 이제 운동 효과가 또 체력을 증진하는 데 있어서 효과가 가장 좋은 것으로 나타났고요. 근데 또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너무 고강도 훈련이 적다. 나는 매일 하고 싶다. 이래서 언제 좋아지겠냐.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신체에 가하는 스트레스가 크면 클수록 몸은 더 많은 회복 시간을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운동이 빡세면 빡실수록 더 많이 쉬어야 한다는 거죠. 근데 제대로 쉬지도 않고 이게 하루 만에 회복이 되겠습니까? 제대로 쉬지도 않고 바로 또 고강도로 훈련을 한다. 오버트레이닝과 이제 부상의 리스크가 급격하게 커집니다. 부상을 당하게 되면은 며칠, 몇 주, 또 심하게 되면은 수술도 해야 되고 몇 달, 이게 얼마나 쉬는 겁니까? 그러면은 처음부터 또 다시 시작해야 돼요. 결국에는 부상을 가져가지 않으면서 꾸준히 점진적으로 천천히 올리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그래서 그 방법으로 저강도 훈련을 소개를 드렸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